이름 뭐고?
정수이.
맞네, 맞네, 맞네. 엄마 더 똑똑해졌다.
어?
내가 없는 게 더 똑똑해졌다고.
어.
<laughs> 엄마,
나 이제 온노.
그 저기 아까는 우리 박서방이 온다고 못 왔다가 퍼뜩 엄마 쳐다보고 갈라고.
응, 어,
내가 엄마 막 숙제가 밀리가지고 이렇다. 학교 처음 들어가 엄마 내 경희대학교 3학년이다.
응, 응,
서울에서 6번째 가는 경희대학교.
응,
엄마 내 앞으로 박사도 될 기다.
응.
엄마 그 이름 뭐라 했노?
이정순.
맞네. 그럼 엄마 나 몇 살이고? 엄마 나 몇 살이고?
응, 응. 나도 모른다.
90 너희 아이가 90 너희, 90 너희.
어? 90너.
이.
아이고, 뭐.
<laughs> 엄마 미랑 파스마게 그 다리에서 다리발에서 알라 하나 구해놔 그 생명을 이어받았구만.
응, 응,
이. 엄마 밥 구울까? 포도 가져올까?
응?
포도.
포도, 응, 응,
어, 포도 구울까? 그 다음에 잡채 그거는 프라이팬에 보글보글보글 이렇게 해버리면은 있거든. 그 중에 잡채도 있다. 엄마, 우리 동네 이름이 뭐고?
응?
동네 이름. 초소.
동네 이름 모르나, 나.
초소 아이가.
모르나, 이제.
초소 해봐라. 엄마, 하!
쳤어.
우리 동네 이름 뭐고?
응,
초소.
쳤어.
맞다! 엄마 이름 뭐시더라?
응?
엄마 이름 뭐시더라?
쳤어.
아, 맞다. 또, 동네 이름은 뭐고?
응?
동네 이름. 우리, 예.
동네 이름은 또 모른다.
그것도 초소.
응.
엄마 이름은
엄마 이름도 모르고, 이제 아무것도 모른다.
이정순. 몰라도 괜찮다. 엄마 이렇게 살아 계시가지고 밥도 자시고 개기도 자시고 이라기는 억수로 좋다.
응, 응. 그, 뭐, 있는 줄 알았나?
아, 뭐 용범이가 엄마 만자 찾는다 해서 내한테 뛰어온나.
응,
나 내일 학교 가야 되기 때문에 또 지금 가야 돼. 아이, 내가 저 온천 갔다 올게.
응?
온천 갔다가 올게.
어, 청가다 우리 집에는 안 와도 된다.
이. 안 와도 되나? 그럼 나 우리 집에 인천 갈란다.
어, 야, 세이가.
예, 예. 그 용범이가 뭐 잘하고 이렇게 살기네. 나 뭐 안심하고 간다.
응, 이거라.
어이구, 엄마 이 먹고, 이 먹고, 이 먹고, 이 무엇인데?
어, 이거 뭐라. 이거 뭐라.
냐냐, 엄마 먼저 자시고. 자, 아, 엄마, 아, 이 먹고, 이 먹고.
응, 몰라?
포도, 포도, 포도. 나 한 개 먹을까? 엄마, 나 한 개 더.
많소 많이 있으니까 빨리 그 입 가서
응, 응, 응,
먹자.
하소. 많이 있다, 이제 많이 있다.
응.
연화도
아유, 맛있네. 응,
그 요건 조금 싱겁더라. 연화가 붙인 기고 맛을 봐라.
응.
밀화가.